오늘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며 또 귀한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바르게 증거할 수 있고 바르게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 이 시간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들은 바 깨달은 것을 우리의 삶에 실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000년 전 오늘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은 환영하는 수많은 군중들을 보시며, 그러나 얼마 안 있어 지금 이렇게 환영하던 군중들이 돌을 들고 주님을 향해서 던질 것이며 바라바를 놓으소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고 소리 지르는 난폭한 무리들로 변할 것을 미리 아신 예수님께서는 골고다의 언덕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마태는 이렇게 그때 장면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기록을 한 것입니다. 심히 고민하여라고 하는 말은 고민이 너무 심해서 터질 듯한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 마가는 말하기를 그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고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은 공포가 극치에 달하는 주님의 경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기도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묘사하기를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기까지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죽음이 두려워서일까요? 고난이 두려워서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것을 단순히 고난의 잔이라고만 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죄악의 잔이었습니다. 그 잔 속에는 내일 아침이면 주님을 통해서 주님이 담당하셔야 할 인류의 죄악이 담겨있는 그런 잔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를 짊어지신다는 말을 바꿔 말하면 그분이 죄를 범한 사람처럼 되어서 대신에 심판과 저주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우리 주님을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묘사를 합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그분이 죄를 범한 사람처럼 되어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경악과 고민은 이처럼 죄를 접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그 하나님, 완전히 거룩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죄를 접촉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그러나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만일 당신이 십자가를 거부하시면, 그 잔을 거부하시면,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영원히 불과 유황이 타는 못에 떨어져야 할 사람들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얼굴에 땀방울이 핏방울과 같이 떨어지게 되기까지 기도하시던 주님의 눈앞에 스치고 지나가는 얼굴을 주님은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내가 만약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으면 멸망해야 할 고통 당할 이 사람들, 그들을 바라보시며 주님은 견딜 수 없는 심정 가운데서 말씀을 하십니다. 내 아버지여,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곧 사랑하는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배신의 웃음을 띠고 찾아와서 주님을 다정하게 껴안으며 입맞춤을 할 때 그 제자는 이미 반역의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할 일을 알고 계시면서도 그를 품어주시는 주님의 사랑의 그 가슴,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분은 단 한 번 고통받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5번이나 법정을 끌려 다니셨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신문을 받으신 주님, 그분은 다시 산헤드린 공회 앞에 끌려나가서 유대인의 최고 종교 재판소에서 가장 무지한 살인자처럼 신문을 받으십니다. 다시 빌라도에게 보내지고 빌라도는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 헤롯왕에게로 다시 주님을 보냅니다. 수많은 야유와 조롱의 언어를 퍼붓던 그 모습 앞에 잠잠히 침묵으로 대하시던 주님의 얼굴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다시 빌라도의 법정으로 옮기신 예수님은 나는 이 사람의 범죄에서 무관하다는 빌라도의 어리석은 판결로 마침내 십자가의 사형수로 넘겨집니다. 옷이 벗겨지고 홍포가 입혀지고 가시면류관이 씌워집니다. 채찍질이 가해지기 시작합니다. 옛사람은 말하기를 그때 예수님을 때린 그 채찍은 한 번의 채찍질에 등에 살이 묻어나고 뼈가 드러나는 채찍이었다고 합니다. 수치와 침뱉음을 당하며 쓰러지고 거꾸러지면서 감당하기 힘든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의 언덕을 향해 나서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지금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신 그 길을 비아 돌로로자라고 부릅니다. 비아 돌로로자는 슬픔의 길 또는 비탄의 길이라는 뜻의 라틴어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했던 법정에서부터 골고다에 이르는 약 800m가 되는 길인데, 이 길은 지금은 성지 순례자들을 위해서 빌라도의 법정 자리를 제1지점으로 하고 골고다 언덕 정상을 제14지점으로 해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다섯 번째 제5지점이 바로 어떤 자리냐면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게 되는 그런 지점. 그래서 또 누군가 이제 어떤 여인이 땀을 닦아주었던 자리가 있다 그러고, 이렇게 해서 14지점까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빌라도의 법정에서 골고다 정상까지 올라가시는 그 자리 자리마다 14지점으로 나눠서 그 자리를 슬픔의 길이라 해가지고 비아 돌로로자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호산나를 외치면서 그분을 환영하는 군중들의 모습은 없었습니다. 5,000명이 넘는 사람을 먹이실 때 그분께 감사하던 군중의 무리는 이 순간 고독한 주님의 목전에는 더 이상 아무도 없었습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 죽는 데까지 가겠다고 소리쳤던 베드로의 모습도 없었습니다. 쓰러지며 넘어지며 골고다의 언덕을 오르시는 그 주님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 우리의 구세주의 모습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슬피 통곡하는 예루살렘의 여인들을 향하여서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고 위로하시며 마지막 십자가를 향해서 가시던 그 주님, 십자가의 누이심을 당하시며 양손과 양발에 못 박힘을 당하시고 마침내 하늘과 땅 사이에 십자가에 매달리시는 우리 주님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참으로 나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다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힘을 당하셨다면 우리가 이제 맞이하는 고난주간의 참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한 시간이 아니고 두 시간도 아닌 6시간을 십자가에 매달려 엘리 엘리를 부르시고 내 이름을 부르시며 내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던 그 주님, 하늘은 그만 빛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그날 가장 밝아야 할 정오 낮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린 채로 자기를 못 박고 자기를 조롱하며 침뱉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고 기도하시던 그 주님. 한 시인은 이 놀라운 장면을 묵상하다 견딜 수 없는 감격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 그 하늘을 날던 새들은 캄캄한 창공을 향하여 말하기를 다 이루었다 하고, 그 구름은 더 높이 있는 구름에게 외치기를 다 이루었다고 하고, 다시 구름은 더 높은 곳에 계신 영광의 구름을 향해서 다 이루었다고 외칩니다. 다시 구름들은 하나님의 보좌를 옹위하고 있는 영광의 그룹들과 천사들 향하여 다 이루었다고 합니다. 천사는 말하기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범죄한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보내심을 받은 독생자 그리스도 예수는 방금 골고다 언덕에서 피를 뿌리시고 다 이루셨습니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가 던지는 의미는 과연 무엇입니까? 이 절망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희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지옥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영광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저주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이처럼 평안을, 기쁨을, 그리고 생명과 낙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미움과 시기에서 비롯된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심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자랑하면서 사십니까? 세상에서 자랑할 것이 많은 것도 좋습니다마는 오늘 우리는 바울처럼 참으로 자랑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것을 나의 자랑거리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6장 14절을 다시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결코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단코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부터 나의 자랑은 오직 한 가지, 십자가밖에 없다고 고백하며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육체에 속한 것을 자랑하려고 한다면 세상의 둘째가라면 서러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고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유일한 자랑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오직 십자가뿐이라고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십자가가 왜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 세 가지만 오늘 간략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는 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어요. 바울은 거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셨다고 했습니다. 자기 몸을 버리셨다는 말은 십자가를 지셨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바울은 비로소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이며 하나님의 공의는 얼마나 엄격한 것인가를 깨달았습니다. 그 아들에게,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시켜 심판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인간의 죄는 철저히 하나님의 심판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 아들 독생자를 통해서 인간의 죄를 철저히 추적하며 심판해버리는 하나님의 공의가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났던 것입니다. 십자가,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놀랍게 조화된 하나님의 완벽한 지혜의 산물이었습니다. 그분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그분은 내 죄를 그대로 간과할 수 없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 사랑과 의는 태초 이전에 십자가의 구원 계획을 불가피하게 만들었고, 그래서 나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던 것입니다.
네덜란드의 렘브란트라고 하는 유명한 화가가 있었지요. 이 렘브란트라고 하는 화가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을 화폭에 담았습니다. 그는 먼저 예수님을 그린 다음에 그 주변에 예수님을 죽이라고 소리치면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 동조하는 군중들을 그려나갑니다. 그런데 그 군중들 가운데 한 사람을 자기 얼굴로 그렸다 그래요. 이 군중 가운데 내가 있다. 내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장본인이다 하는 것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림을 그리고 나서 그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그래요. 하나님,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았습니다. 제가 예수를 못 박는 이 무리들과 한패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는 나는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을 가지고 대성 통곡을 했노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근본적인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예수를 오래 믿었든지 아니면 늦게 믿었든지 믿은 지 며칠 안 되었든지 상관이 없어요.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한 번쯤은 깊이 인식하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며 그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그것 때문에 십자가를 부둥켜 안는 근본적인 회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 모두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밀어놓은 죄인이 아닌가, 죄인 중에 괴수가 아닌가 깊이 인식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이 못난 나를 사랑하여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을 깊이 깨달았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그는 로마서 5장 8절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고 외쳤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 여러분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모두의 생사화복을 다스리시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사람의 사랑을 놓치고도 눈물을 짜내며 괴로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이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달으며 이제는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노라고 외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말씀을 했습니다. 이 십자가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십자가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모든 죄를 용서함 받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 십자가를 믿음으로 붙잡는 사람에게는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완전히 새 생명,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참으로 미련한 방법인 십자가로 죄와 사망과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정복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죄의 권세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더 이상 죄의 사슬이 우리를 억압할 수가 없습니다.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자유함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 능력을 깨닫는 자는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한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강한 흡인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감동을 받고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서 주께로 몰려오는 거예요. 그들은 새로운 생명의 삶을 누리고 능력 있게 사명을 감당하며 행복하고 후회 없는 인생을 마쳤습니다. 역사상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앞에 나와 제자가 되어서 세상을 변혁시키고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고 얼마나 많은 사랑을 베풀며 많은 영혼들을 살렸습니까? 리빙스턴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리빙스턴이 이제 아프리카에서 선교를 하는데, 아프리카의 어느 민족에는 남자는 울면 안 된다고 하는, 강한 남자는 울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그 철칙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그 아픔도 그 사람들은 이 고름이나 종기를 짜내도 그냥 그 마취도 안 하고 그대로 그걸 찌르고 자르고 해서 고쳐도 울면 안 되는 그런 민족이라 그래요. 그런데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 남자들이 그 복음을 듣고는 그냥 대성통곡을 하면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우는 모습을 봤다는 거예요.
예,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정말 강한 흡인력이 있습니다. 모든 죄인을 감동시키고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며 주님께로 나와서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한 놀라운 능력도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박해자요 살인자에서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하는 조지 밀러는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어머니는 그에게 너무나 희망을 볼 수가 없어서 날마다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그랬던 조지 밀러가 고아의 아버지요 기도응답의 성자로 부름을 받은 5만 번의 기도응답을 받은 놀라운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황해도 안악골 깡패였던 김익두 역시 십자가 밑에 나왔을 때에 놀라운 신의 은사가 나타나는 부흥사 목사님이 되었고 6.25 발발 첫 해에 공산당에 의해 총살당함으로써 순교자의 반열에 들어갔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로 2절에서 사도 바울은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십자가는 미련합니다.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는 역사의 중심에 우뚝 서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앞에 나와왔습니다. 많은 죄인들이 십자가를 바라고 보고 나와서 회개를 하였습니다. 변화되었습니다. 생명을 얻었습니다. 십자가는 끌어당기는 흡인력이 있습니다. 이 십자가의 사랑, 이 십자가의 생명을 한 번 경험한 사람은 그 매력을 결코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평생을 바쳐, 온 인생을 바쳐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주간은 2000년 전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수난일을 기념하는 고난주간입니다. 지금의 금요일에 해당하는 그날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오후 3시에 운명하실 때까지 무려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 모든 피를 쏟으시며 큰 고통 가운데 우리를 대신하여 죽음을 맛보셨습니다. 그 십자가를 대할 때에 사도 바울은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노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하시겠습니까? 내 평생의 자랑거리로 삼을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십자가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나를 나를 향해서 참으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고 많은 사람들을 그리로 불러서 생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놀라운 사람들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몸버려 피 흘려 대속하여 주신 주님의 그 크신 사랑에 감사하면서 우리 모두 이 십자가를 붙들고 자랑하며 전파하며 천국까지 힘차게 달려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